이 새로운 국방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계획서가 채택이 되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문제와 그리고 채상병 청원건에 대해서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. 고도의 정치적 중립을 요구하는 그런 국방부 장관 자리에 여당 국회의원 출신을 지명하는 것 자체가 저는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. 더군다나 후보자가 과거에 보여준 구구적 언사에 비추어 볼 때 군의 정치적 중립성이 근본적으로 훼손될 수밖에 없다, 이렇게 우려합니다. 대한민국 헌법, 국군은 국가의 안전보장과 국토방위의 신성한 의무를 수행함을 사명으로 하며 그 정치적 중립성은 준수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후보자의 발언은 헌법을 근본적으로 부정하는 것입니다. 반헌법적 인사가 국방부 장관에 임명돼서는 안 됩니다. 5.18 특별법을 폄훼하고 전두환 씨를 두둔하며 촛불은 반역이라는 사람에게 소통과 통합이라는 국민위원 자격 요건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. 더구나 문재인 대통령의 목을 따자는 사람에게 대한민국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맡길 수는 더더욱 없습니다.
지금 말씀하신 정치를 한 국회의원을 국방부 장관 임명한데 문제가 있다. 대표적으로 내로남불 얘기를 또 하는 겁니다. 천용택 의원은 1996년도에 15대 국회의원을 하고 1998년도에 장관을 갔어요.
그랬어요?
근데 뭐 지금 우리 국회의원이 장관 가는 게 뭐가 문제가 있다는 겁니까?
적절치 않기 때문에 수십 년 동안 현직 국회의원을 국방부 장관 후보자로 임명한 적이 없었다고요?
뭐가 적절치 않아요? 본인들은 해놓고 그런 얘기 하지 마십시오. 아니, 천용택이 국회의원을 했다니까요.
한 사례를 가지고 일반화되었다고 얘기할 수는 없다고요.
내로남불 하지 마십시오.
내로남불이 아니라
장관을 먼저 했잖아요.
원칙은 국민적 원칙은 지키는 게 맞아요.
뭐가 원칙입니까?
아니, 그리고 세상에 그런 근원들을 뽑고 대통령 모가지를 따야 된다.
그게 본인들은 해놓고 여기는 하면 안 된다.
이런 사람 어떻게 국방장관 후보자로 임명을 합니까?
아, 이게 청문회 때 따지시라 이거예요.
지금 따져도 지금도 국민적 눈높이에 맞지 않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. 위원장님께서 위원장님 의견을 주셨듯이 저도 국회의원 기동민 의견을 드리는 거예요.
알았습니다. 아주 잘 하셨습니다.